창세기 9장 8절에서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9장 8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8절 먼저 읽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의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또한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이 모든 생물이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 <coughs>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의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아멘.
저는 목사로서 늘 설교 준비하느라고 성경은 많이 읽고 좀 그러지만은 좀 올해 특별히 한번 연초에 성경 일독을 한번 해보자 하다가 창세기를 읽는 중에 오늘 이 본문 이 창세기 9장 말씀이 제 마음속에 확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고요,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있다면 그 차이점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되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의 차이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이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사람이고요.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은요, 한마디로 이 언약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이가 가장 큰 차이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언약의 내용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말씀 사건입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은 하나님이 죄악이 가득한, 죄악이 이 땅 가운데 관영한 이 세상을 홍수로 다 쓸어버리신 후에 노아와 그 아들들을 축복하시고 나서 노아와 그 자녀들과 함께 언약을 하시는, 언약을 맺으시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겠노라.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물로 멸망치 않을 것이야.
그것의 증거로 내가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다. 만약에 구름이 땅을 덮을 때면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무지개를 기억해라. 나와 맺은 언약을 영원히 너희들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구름 속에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이제 다시는 물로 너희들을 멸망치 않으실 거라 라고 하는 약속을 분명히 해주셨습니다. 언약을 해주셨습니다. 이 언약을 품고 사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 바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 무지개 언약을 누가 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하느냐. 언약의 가치는 그 언약이 얼마나 많이 중요한가라고 하는 언약 자체의 중요성보다도 누가 그 언약을 했느냐라고 하는 그 언약의 주체에 우리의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우리의 포커스를 거기에다가 맞춰야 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무지개 약속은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입니다. 언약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정말 하나님을 여러분 믿는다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은 결코 파기되거나 변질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요, 하나님은 건망증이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분명히 말씀하신 것은요, 반드시 그거 지켜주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거짓말 안 하시고요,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잊어버린 일이 없으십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하신 이 무지개 언약은요, 조건부 언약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조건부 언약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성경에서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너희들이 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조건부 언약을 성경 여러 곳에서 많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구약성경 신명기 5장 16절 말씀 보시면요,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예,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그냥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예, 조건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네 생명이 길고 또 복을 누린다고 했어요? 네 부모를 공경할 때. 예, 조건이, 전제가 네 부모를 공격하면 내가 너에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다 조건적인 게 많습니다. 이런 말씀이 조건적 언약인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무지개 언약은요, 조건부 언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요렇게 요렇게 하면 내가 요렇게 요렇게 해주겠다. 그 조건적 언약이 아닙니다. 이 언약은요. 이것은 하나님의요, 일반적이고도 일방적이고도 무조건적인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오늘 이 언약은 무슨 우리의 선함과 착함과 의로움을 조건으로 해서 하나님이 언약을 삼으신 게 결코 아니라고 하는 말입니다. 노아나 노아의 가족들이 참으로 이 땅에 살아갈 때 의롭고 바른 삶을 살았기 때문에 받을 수 있었던 그런 언약이 아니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제 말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 무지개 언약이 조건부 언약이었다고 한다면 노아의 가족들에게는 희망이 절대 없습니다. 어떠한 기대도 소망도 하나도 없습니다. 축복이나 구원도 없고 당연히 은혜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여러분 자세히 한번 찬찬히 읽어보시면 하나님이 지금 누구와 언약을 맺고 있습니까? 언약을 맺은 대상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은요, 아무하고나 그런 언약을 맺지 않으십니다. 오늘 말씀 10절 말씀을 보시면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맺은 사람들은 아무나 하고나 누구나 하고나 맺은 게 아니고요, 다름이 아닌 방주에서 나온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서 8장 28절 말씀 보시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말씀에는 전제되어 있는 말씀이 그 앞에 있습니다. 그 전제가 뭐냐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그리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 전제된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먼저 너희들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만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마찬가지로요, 오늘 하나님은 이 무지개 언약을 누구와 함께 맺으신 것입니까? 그 대상이 누구입니까? 이 무지개 언약의 대상이. 그것은 아무나가 아니고요, 바로 방주에 들어갔던 사람, 방주에 탔던 사람들, 방주를 경험하고 나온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방주를 경험했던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첫째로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었다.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비아냥거리고 웃음거리와 놀림을 당해도 그런 것에 전혀 아랑곳도 하지 않고 산 중턱에 배를 만들고 있는 노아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아는 그 하나님 말씀만을 붙잡고 믿고 방주를 만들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주변에서 아무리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하늘 지금 너무나 날씨도 그냥 햇볕이 쨍쨍하고 좋은데 무슨 배를 만들어서 뭐 홍수를 대비해? 하면서 비아냥거리고 웃음거리했지만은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고 배를 만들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둘째로요, 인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인내했던 사람. 저는요, 가끔씩 이 노아의 방주 속을 안을 상상해 볼 때가 있습니다. 그 안이 과연 어땠을까? 어떤 분위기와 어떤 모습이었을까? 사방이 모두 꽉 막혀 있는 방주에 모든 짐승들이 다 타고 있는데 그 안의 분위기는 과연 어땠을까? 어떤 모습이었을까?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었고 무려 성경에 보니까 150일 동안이나 좁아 터지고 냄새나고 시끄럽고 깜깜한 방주에서 어떻게 지냈을까? 참 말할 수 없는 인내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 막 짐승 막 오물 냄새, 막 별 냄새 다 났을 겁니다. 셋째로요, 죽음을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죽음을 경험한 사람들. 그들이 들어간 이 방주 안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방주로 들어가자마자 방주의 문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들어가자마자 굳게 닫혔습니다. 그들은 세상으로 다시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굳게 닫혔기 때문에 밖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어에서 방주는 모세를 담았던 갈대상자와 같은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방주와 갈대상자는 똑같이 테바라고 합니다. 테바, 이 동력이 없는, 엔진이 없는 그러한 것, 물에 뜨는 것, 이걸 테바라고 합니다. 예, 방주와 갈대상자가 똑같이 원어가 똑같습니다. 테바. 그리고 그것은 장례식 때 쓰는 무덤 속에 집어넣는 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갈대상자, 방주, 테바, 예, 관. 그래서 방주로 들어가는 것은 죽어서 관 안으로, 관 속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세상과의 철저한 단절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과 완전히 격리되는 것입니다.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방주라는 관 속에 들어간 사람들이었고 이 관 속에서 세상과 철저하게 단절되어서 죽음을 경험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 죽으셨습니까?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면서 죽으셨습니까? 약간 살아있습니까? 눈 이렇게 반쪽 뜨고 이렇게 살아있습니까? 죽지 않으셨습니까? 그것도 완전히 여러분 죽으셨습니까? 완전히 완전히 죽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완전히 죽어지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들은 결코 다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죽을 때 완전히 죽으셔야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예수님과 더불어 완전히 죽으셔야 됩니다. 그들은 방주라는 관 속에 들어가서 완전 죽음을 경험했지만 이 귀한 경험 때문에 다시 살아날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바로 이렇게 약속에 대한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죽음을 경험하고 나온 사람들과 오늘 이 무지개 언약을 맺으신다는 것입니다. 방주를 경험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무지개 언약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고 이렇게 믿음 생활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아닙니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지개를 어떻게 보여주셨나요? 어떻게 주셨나요, 우리에게? 오늘 말씀 보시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있었다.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있었다. 이 말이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을 보시면 구름이 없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무지개 앞에 구름이 가리고 있었는데 그 구름 너머에 무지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구름이 없고 맑고 청명한 하늘뿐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구름이 있고 그 사이에 무지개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네가 교회 잘 다니고 예수님만 믿으면 너의 삶에 이젠 걱정 염려 끝! 탄탄대로가 이제 있을 것이다. 네 앞길에 시온의 대로가 확 열려가지고 막 평탄한 길, 좋은 길, 행복의 길만 있을 것이고 만사형통이 될 것이라고 한 말씀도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가 예수 믿자마자, 네가 신앙생활 하자마자, 네가 교회 나오자마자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 이렇게 성경은 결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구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지개 앞에 가로막고 있는 구름이 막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 삶 가운데 여전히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을 것이고, 네가 예수 믿어도 어려움도 있을 것이고, 고난이 있을 것이고, 고통이 있을 것이고, 슬픔과 아픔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구름 사이에 하나님과 하나님이 약속하신 무지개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 실망하고 또 좌절하고 또 지쳐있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다고 맨날 기쁘고 맨날 신나고 좋습니까? 즐겁습니까? 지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막 자리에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 조금 더 선하게 착하게 살아보려고 열심히 살아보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계속 문제는 끊이지가 않고 우리 가정과 사업과 직장인 보이지가 않습니까? 아무리 보아도 우리에게는 조그만 한 줄기의 빛조차도 없는 암흑이고 좌절감뿐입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가진 것도 없지만 하나님은 이 시간 우리들에게 구름 속에 있는 무지개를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구름 너머에 구름 뒤에 있는 무지개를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영의 눈을 들어 무지개를 바라봐야 합니다. 세상에 좋은 것들, 휘황찬란한 것을, 이 세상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구름 너머의 무지개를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먹구름 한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빛나는 무지개를 믿음의 눈으로 여러분이 바라보셔야 됩니다. 거기에 참 소망이 있고 구원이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과 무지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만 맺으신 게 아니라 우리와 함께 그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런데 왜 살아가면서 그렇게 불안불안해 하십니까? 가만히 있어도 왜 가슴이 콩닥콩닥 뛰고 염려와 걱정이 엄습하고 그렇게 살아가십니까? 왜 보이지 않는 조그만 먹구름만 몰려와도, 손바닥만한 먹구름만 몰려와도 두려움과 공포에 벌벌 떨고 있습니까? 왜 여러분 절망하십니까? 그것은 구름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너머의 무지개를 바라보지 않고 그 구름만 보기 때문에 늘 두렵고 떨리는 것입니다. 구름만 보면요, 절망뿐입니다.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듯이 믿음의 눈을 떠서, 너의 영의 눈을 떠서 구름 속에 있는 무지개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놓인 구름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 속에 있는 무지개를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름 속에 무지개를 두었노라. 구름 너머에 무지개를 내가 두었노라.
절망 가운데 우리에게 빛을 주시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무지개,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요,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노아의 홍수 심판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무지개라고 하는 사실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무지개입니다. 우리의 약속의 무지개, 언약의 무지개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